안녕하세요, MUHLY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도 마지막 영상으로 파우더룸 이천이십 연말결산 각 부분 수상 제품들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스킨케어 부분 일 위 바이오오일. 바이오오일은 임산부 스킨케어 제품으로도 유명한 만큼 믿을 수 있는 성분으로 만들어졌고 보습도 뛰어난 오일인데요.
People want to join?
최근 코로나 이슈로 인하여 홈 스킨케어에 관심 가지는 분들이 많은데 바이오 오일은 손상 케어로 유명한 멀티 오일입니다. 산뜻한 사용감으로 모공을 막지 않으며 보습 진정은 물론 피부 노화 개선까지 많은 분들이 사랑하는 이유가 있는 오일이에요. 저는 손의 열감을 이용해 얼굴에 발라주고 남은 양으로 손상된 머리 끝부분에도 발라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얼굴은 물론 모발 손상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는 제품입니다. 다음은 body care 부문 일 위 일리윤 세라마이드 아토크림입니다. 제가 몇 년 동안 애정하던 바디로션이 이렇게 파우더룸 연말결산에 오르게 되어 정말 기뻐요. 무색 무향의 자극 없는 바디로션으로 이름처럼 예민한 피부에도 잘 맞는 바디로션입니다. 개인적으로 올리브영 세일할 때를 맞춰 즐겨 사는 제품이에요. 세 번째 제품은 베이스 메이크업 부문 일 위 루나 롱래스팅 팁 컨실러입니다. 제 꼴보기 싫은 타투도 가려줄 정도로 커버력이 뛰어납니다. 올해 코로나로 인하여 노파데 메이크업을 저도 즐겨서 자주 했는데요. 가리고 싶은 잡티는 이렇게 커버력 좋은 컨실러로 톡톡 발라 없애주면 피부 좋아 보이는 노파데 메이크업이 완성됩니다. 네 번째 색조 메이크업 부문 일 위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바이로댕 블러셔 드 로제입니다. 말린 장미 색상이 세 가지 컬러로 이루어져 있어서 피부톤 상관없이 다양하게 활용하기 좋은 블러셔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블러셔가 진하게 표현되는 걸 좋아해서 세 가지 색상을 적당히 믹스해 추운 날씨를 책임질 말린 장미 컬러의 블러셔로 치크 애정하시는 분들은 실물 발색을 보면 더 반하실 것 같아요. 다섯 번째, 립 부문 일 위 버츠비 모이스처 립밤입니다. 버츠비 립밤은 가격도 비싸지 않고 보습 효과도 좋은 립밤입니다. 립밤 잘못 바르면 오히려 입 주변이 더 트시는 예민한 분들도 버츠비 립밤은 무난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이천이십 파우더룸 연말결산 제품들을 같이 언박싱 해보았는데요. 올 한 해 따뜻하게 마무리 잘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